그 이 크레, 크레이터 안에 또 크레이터가 있는 거죠. 칼데라라고 하나, 칼데라 안에 또 하나 칼, 쌍칼데라라고 해요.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서 거기까지 다 교통이 가고 있는 사람들이 살아요.
공간으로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니시를 더 보여주면 좋겠네요. 비주얼 씨어터 꽃이라는 단체의 연출을 맡고 있는 이철성이고요. 주로 거리에서 예술을 하고 있어요. 예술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일상 속에서 우리 곁에 있다는 것을 좀 맨몸으로 실천하려고 애를 쓰고 있죠. 처음에 저는 시인이 되고 싶어서 시를 쓰다가 연극을 한 편 보고서 공연예술로 훅 이제 좀 나이 들어서 시작을 했죠. 뭔가 억눌리고 있는 몸 깨워야겠다, 그런 거였어요, 처음에. 거리에서 하거나 실외에서 할 땐 태양이 있고 바람이 있고 공간이 넓고 사람들도 자유롭게 다니고, 예술은 이렇게 자연스럽고 또 우리가 열려있고 그런 속에서 예술이 펼쳐지면 또 더 환상적이잖아요. 일상에서 뭐 없을 것 같은 데서 이렇게 벌어지면. 특히 저는 작품을 통해서 이제 거리나 일상이나 체제나 그동안 이렇게 갖춰져 있던 거를 공연을 통해서 많이 깨거든요. 그럼 거기에서 당황스러운 사회적 현상들이 벌어져요. 예술이 어떤 사회의 어떤 체제나 일상을 건드려서 숨겨져 있던 걸 좀 드러내고 그거를 같이 느끼는 그런 순간들이 굉장히 귀중하죠. 제가 연출한 게 아니에요. 이 사회와 우리가 연출을 한 거죠. 그건. 저는 특별히 오지들을 많이 좋아해요. 이제 그것이 거리 예술을 하는 거하고도 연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청난 영감이 필요하죠, 예술가들은. 저는 이제 여행을 통해서, 근데 특별히 어떤 여행이냐면은 노숙도 많이 하고 캠핑도 하고 대자연이 웅 정말 그 기운이 느껴지는 그런 땅들에서 이렇게 걷고 달리고 쓰러져 자고, 뭐 최근에는 발리에서 또 영감을 많이 얻었네요. 이제는 밖에 못 나가니까 관악산 올라가서 영감을 좀 받아야 될 것 같네요. 그게 저한테는 그런 것이 영감의 원천이에요. 다른 예술가들하고 비슷하게 이제 많이 쉬니까 다시 한번 돌아보고 또 미래를 설계하고 그런 이제 여유 있는 시간이 많아서 좋고요. 거리를 둬라, 만나지 마라 라는 것이 굉장히 큰 화두로 다가와요. 그건 사회적 어떤 관리 차원에서의 그 화두 말고 예술적인 어떤 화두로 혼자서 차분히 자기를 돌아보고 가던 길을 멈춰서 자기 호흡에 집중해서 이렇게 명상을 하죠. 그럼 지금 시대는 코로나 시대이면서 동시에 명상의 시대예요. 이런 것들이 역으로 앞으로의 자산이 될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
편차는 있지만 뭐 지금 경제적으로 또는 여러 가지는 안 좋죠. 그러나 굉장히 환경은 좋아졌거든요. 거리 예술은 사실 환경 예술이잖아요. 더 맑아진 하늘 아래서 더 사람들과 뭐를 할 수 있는 또 긍정적인 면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좀 긍정적으로 보려고 그러고 있어요. 두 방향의 상반된 방향으로 나아갈 것 같아요. 하나는 역시 비대면 방향인데, 근데 비대면의 예술이라는 거는 시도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공연예술이 영화예술하고 접목되는 부분이거든요. 새로운 방식이라 그것도 괜찮은 방식일 것 같아요. 오히려 비대면이 지금까지 실험되지 않았던 장소성과 그 장르의 혼합을 이렇게 넓혀줄 거라는 생각도 들어요. 반대 얘기를 하자면, 그럼에도 영화예술이 아니거든요. 공연예술은 대면을 지향하고 어떻게 보면 울트라 대면을 서로 끈끈하게 그걸 지향해왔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그거, 그 정신이 한편에서는 살아남다고 생각을 해요. 사회가 또 행정이 또는 모든 것이 서로 거리를 둬라라고 할 때 그거를 일탈해서 가서 끌어안는 게 그런 일탈적인 행위가, 예술은 항상 일탈했고 반대로 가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러한 현상도 벌어질 거라고 생각해요.
I can't breathe.
제가 아까 오지여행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거를 대스크린 앞에서 그거를 느끼는 거와 그 오지에 들어가서 거기서 자는 거와는 그거는 정말 극과 극의 차이죠. 온라인 거리 예술이 차선책은 될 수 있어도 원래 어떤 최선은 안 돼요. 그러니까 최선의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어떤 것들을 아마 연구를 더 적극적으로 할 거예요. 울트라 대면을 하기 위한 어떤 거리 예술계를 쫙 보여줄 수 있는 포털의 역할이 기본일 것 같고, 더 욕심을 내자면 비대면의 시대의 실험적인 것들, 예를 들어서 필름과 공연예술이 접목되는, 근데 이제 또 하나는 요새는 자율의 시대잖아요. 레디메이드 된 어떤 그런 것들이 아니라 플랫폼이 있고 그 안에서 사람들이 자유롭게 들어와서 자기를 알리고 토론하고 자율적으로 뭐를 주최하고 그런 섹션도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 거리예술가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함께 이렇게 뭔가 들여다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라면 공통의 뭔가를 끌어내기 위한 어떤 화두를 하나 던져보는 거, 하나의 현상에 대해서 다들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하냐가 굉장히 다를 것 같아요. 근데 그 다른 정도가 어마어마하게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고, 그런 현상들을 좀 보고 싶다? 영적인 땅들이 있어요. 신화의 땅들이. 땅 전체가 엄청난 크기로 바위의 땅들이에요. 그런 공간에서 다 같이 그런 기운을 느끼면서 그런 데서 할 수 있는 퍼포먼스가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드네요.